이렇게 늙어가면 참 좋겠다. 내 나이 일흔 넘어서도 저렇게 멋질 수 있을까? 중년들의 롤모델이죠. 왠지 따뜻한데 쓸쓸하고 푸근하지만 외로운 아이스 핫초코 같은 가수 최백호 씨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우리 오오이삼님께서 살아온 세월이 철학자를 만든 것 같아요. 최백호님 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또 새로운 하루를 시작해보게 하네요. 잠깐 나눈 얘기로 누군가한테는 아, 좀 다시 새롭게 탄생한 것 같다라는 저도 그런 기분을 받는 것 같아요.
네. 어,
우리가 뭐 책을 읽건 어떤 뭐 방송을 보던 뭐 어떤 그냥 스쳐가는 문구 하나로 그 하루가 달라질 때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오늘 얘기를 나누면서 저 또한 뭔가 치유되는 느낌이랄까요?
음.
아, 뭐 너무 감사합니다.
아, 나이가 들어서 이제 그런 나이가 들면 어 그러니까 제가 아, 세상에 어른이 있어야 된다.
아, 그런 거. <laughs> 네. 네.
우리 세상의 문제점이 어른이 없어요.
네.
왜냐하면 잔소리를 듣기 싫어요.
아.
어른들 얘기 고리타분하다.
네.
그래서 뭐 왜 노인네들이 말이지.
아.
그 원로가 없어요.
<laughs> 네.
어떤 분야에든.
네.
어, 그게 참 문제점이에요.
아.
어른이 있어서 뭐 제가 그렇다는 게 잔소리 되죠. 왜냐하면 가봤던 길이니까, 와, 거쳐온 길이니까 잘 알잖아요.
네. 네.
어디에 돌멩이가 있고 어디에 물이 흐르고 다리가 무너지고 조심.
그러니까요.
이걸 이야기해 주면 싫어요.
어.
그, 그래.
모르고 가고 싶을 때도 있는데 어차피 직접 경험하게 되니까.
네.
근데 또 이제 어른 입장에서는 그거를 뭐 후손 아니면 자-, 자녀분들, 자식한테 그걸 안 느꼈으면 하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다 보니까 뭐.
우리, 우리 딸도 듣기 싫어하니까.
<laughs> 아, 충분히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하지만 다 사랑 때문에 생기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어, 정말 우리가 마지막 곡 이제 명곡 낭만에 대하여 얘기를 했지만, 어, 이 노래 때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더 전체적으로 그냥 모든 게 너무 선배님은 너무 낭만이 있으신 것 같아요.
음. 아, 전혀 안 그래요.
어. 아유, 그런가요?
예, 예.
어허, 어디까지가 뭐, 뭐, 옛 생각하면 뭐 가슴이 이제 꿈틀거리는 그런 추억, 혹은 그리고 그때만의 뭐 낭만, 만약에 나만의 낭만이 있다면 또 있으실까요, 혹시?
음. 뭐, 제 나이에서 낭만이라는 건 다 지나간 일들, 지나간 날들, 지나간 사람들에 대한 기억, 그런 게 낭만이고, 젊은 사람들은 그 젊음 자체가 낭만이잖아요.
네. 지나간 일. 네. 네. 네.
나이가 들면, 예, 고리타분한 <laughs> 옛날 다방마담이나 생각하고, 예, 옛날에 제가 낭만에 대하여라는 노래를 처음 이렇게 가사를 쓴 게 노트에 있더라고요.
네. 네.
뒤다 보니까.
네.
근데 그때는 도라지 위스키가 아니고 싸구려 위스키 이렇게 써놨어요.
네.
상호가 들어가면 안 되니까.
네.
그래서 제가 그때 기억이 나는 게 한국 주류 협회인가가 있어요.
<gasps> 네.
그때 처음 알았어요. 그래서 전화를 해서 도라지 위스키가 아직도 나오냐, 안 나온대요.
저 도라지 위스키가 상표였어요?
그래서 도라지 위스키를 썼죠. 어, 상표죠.
아, 저는 도라지가 들어간 위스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구나.
어. 세대 차이가 확.
아, 아닙니다. 아니, 그리고 이거는 제가 노래 해석을 못한 제 탓을 해야 되지 않을까.
예. 아닙니다. 예.
분명히 찾으면 나올 텐데.
도라지 위스키라고 있고, 어, 그 그림에는 도라지가 있는데 그 자체에 있는 건 아니었어요.
아, 그러니까 상표 이름이 아니고 그 위스키의 이제 그림에 이제 아, 그 상표 이름.
예. 아니, 아니. 도라지 위스키. 예, 예.
아, 아, 우리 청취자분들은 알고 계셨을지. 어, 어, 저도요, 저도요 이러면서 정말 많은 분들이 어, 진짜요?
음.
그게 위스키였어요? 하면서 하는데 이렇게 또 원곡자가 나와서 또 이 얘기를 제가 들으니까 마치 제가 나중에 어디 가서 자랑할 게 많이 생겼습니다.
아, 아,
자, 우리 손트라 가족들의 그 시절 나의 낭만이 궁금합니다. 옆구리에 시집 한 권 꽂고 뭐 장발을 쓸어 넘기며 낭만을 찾아 헤맸던 그 시절 한번 떠올려 봤으면 좋겠는데요. 문자번호 샵 팔천일 번, 짧은 건 오십 원, 긴 건 백 원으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스마트 라디오 미니 이용하시면 무료고요. 그리고 오늘 사연 소개된 모든 분들에게는 그 비 오는 날 우산이 없어서 그녀와 함께 재킷 막 이렇게 뒤집어 쓰고 뛰었던 그런 낭만 생각나시죠? 물론 지금은 안 됩니다. 이 나이에 비 맞으면 힘들어요. 그러니까 우산 세트 제가 보내드릴 테니까 많은 분들 사연 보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쯤에서 또 라이브를 저희가, 아, 저는 이 순간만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아, 예.
또 아주 귀한 곡을 가지고 오셨는데요. 어, 제목만 들어도 가슴이 저릿저릿한 최백호가 부릅니다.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
다시 또 누군가를 만나서 사랑을 될 수 있을까? 그럴 수는 없을 것 같아. 도무지 알 수 없는 한 가지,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일, 참 쓸쓸한 일인 것 같아. 사랑이 끝나고 난 뒤에는 이 세상도 끝나고 날 위해 빛나던 모든 것이 그 빛을 잃어버려. 누구나 사는 동안에 한 번 잊지 못할 사람을 만나고 잊지 못할 이별도 하지. 도무지 알 수 없는 한 가지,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일, 참 쓸쓸한 일인 것 같아. 사랑이 끝나고 난 뒤에는 이 세상도 끝나고 날 위해 빛나던 모든 것이 그 빛을 잃어버려. 누구나 사는 동안에 한 번 잊지 못할 사람을 만나고 잊지 못할 이별도 하지. 도무지 알 수 없는 한 가지, 사람을 사랑하게 되는 일, 참 쓸쓸한 일인 것 같아. 참 쓸쓸한 일인 것 같아.
가수 최백호 씨가 부른 양희은의 사랑 그 쓸쓸함에 대하여였습니다.
아,
어, 그 쓸쓸함 자체를 목소리로 들은 듯한 그런 느낌이었고, 어, 막 눈 내리고 하루 이틀 뒤에 어, 다 녹아내려졌지만 그 홀로 남겨진 그 눈, 어떤 이제 눈 쌓인 딱 그거 있죠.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요.
아유,
곧 있으면 녹아가지만 그냥 하, 그거 자체, 어, 아, 너무 너무 잘 들었습니다.
아유,
많은 분들께서 지금 힘을 얻고 있는데 일칠칠공님께서 일하다 말고 눈물이 왈칵 쏟아집니다.
아유,
뭔가 큰 위안과 감동을 담는 것 같아서 마음이 꽉 찹니다.
아, 미안합니다.
<laughs> 그리고 우리 일공일삼 님도 아, 일하다가 키보드와 마우스에서 손 떼고 눈 감고 들었어요.
<laughs> 예.
어쩜 목소리에서 애절함이 가득하신지 노래도 좋지만 목소리가 주는 힘을 다시금 느낍니다.
음. 아, 감사합니다.
했는데 여러분 부러우시죠? 저는 이 스튜디오에서 혼자 들었습니다. <laughs> 우리 제작진분들도 다 일어서서 이렇게 손 모아 들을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아, 예. 아, 예.
아유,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혹시 선배님 이거 아세요? 그 칠삼칠이 님께서 구십 년대생인데 최백호 선생님 정말 좋아합니다.
아,
라이브라니 너무나 귀한 것, 볼륨 키우고 듣고 있어요 했는데 역시 대한민국 삼 대 코라고.
<laughs> 아, 예.
어, 얘기 들어보셨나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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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한민국 삼 대 코가 누구냐면요.
만났어요. 지코, 개코, 백호. 음.
지코, 개코, 백호라고 <laughs> 얘기를 하는데, 아, 너무, 어, 소, 막 이게 전율이 올 정도로 너무 잘 들었습니다.
네. <laughs> 네. 아, 예.
자, 우리 손트라 가족들의 그 시절 나의 낭만 이야기 나눠볼게요. 지금 소개하는 모든 분들에게 우산 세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김정혜님 한번 읽어주세요.
김정희님, 사십오 년 전 삼교대 하는 유리회사 다녔, 유리회사에 다녔을 때 야근 일 마치고 아침에 집으로 돌아오며 와서 카세트 테이프로 영일만 친구 들으면서 잠이 들곤 했어요.
네. 네. 네.
돌아보니 낭만이었습니다. 아,
그런 것 자체가 이제 낭만으로 나, 남았다는 게 참 좋네요.
예. 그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네.
나이가 들면 지나간 것들이 다 낭만이 된다.
아, 그러니까 그냥 뭐 별 특별하게 느끼지 않았던 것조차도 이제 낭만이 되고 추억이 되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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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나이 들만 하다.
네. 아유, 뭐, 뭐 그래서 나이 드는 게 마냥 나쁘진 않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laughs> 네, 네. 그렇죠.
우리 팔칠삼오 님께서는 무궁화호 열차를 타고 친구들과 기타 치며 노래 부르고 청춘을 불태웠던 그 순간이 낭만이었습니다.
그래요. 음.
요즘은 뭐 캠핑을 가든 뭐 어디 캠프파이어 하면 기타는커녕 다 블루투스 스피커 틀어놓고 음악 틀고 뭐 그러지 않을까 해요.
아, 그런가요? 예.
저도 캠핑 안 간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laughs> 근데 뭐 그건 또 젊은 사람들의 낭만이니까.
그 또 그게 새로운 낭만이겠죠.
예, 네, 네.
네. 우리 김정아님께서 고등학교 졸업하자마자 갓 취업을 했을 때 퇴근하면 우리 아지트인 대학로에서 친구들 만나서 길거리 포장마차에서 백골뱅이에 잔치국수, <laughs> 뜨거운 소주 한잔하고 길거리에 울려 퍼지는 최신 유행곡들 듣다 필에 꽂히면 또 노점 노래 테이프도 사고 했던 그런 낭만이 있었지요.
음, 음. 네, 불법 테이프.
아, <laughs> 그 불법 테이프였어요?
아, 불법 테이프를. <laughs> 예, 그렇죠.
아, 그게 더 낭만적이네요.
노점에서 파는 거. 네.
여기 앞에 이, 이분은 조금 착하게 얘기를 해주셨던 거네요.
그렇죠. 아,
예, 노점 가서 노래 불법 테이프를 사고 <laughs> 했던 그런.
그때는 불법인 줄 모르고 샀죠.
그렇죠.
예, 예.
그냥 당연한 거라고 생각했는데 저희가 뭐 예전에 생각해보면 모든 게 어, 이것도 불법이었어, 저것도 불법이었어 한 게 되게 많더라고요.
음. 음, 음, 네. 네.
우리 이이오삼 님 한번 읽어주세요.
이십 대 초 동아리 팀 들과 엠티 갔을 때 보슬비가 시작되어 엠티는 흐지부지 되고 비를 맞으면 패딩을 덮고 버스 터미널까지 한참 뛰었던 기억이 납니다.
아.
언제나 가슴속에 행복한 추억으로 남아있습니다. 음,
그냥 마냥 비 맞는 것조차 그냥 기분 좋았던 그런 낭만.
음. 친구란 영화가 생각이 나네요. 한 장면에, 예, 막 뛰어가던 친구들.
어, 네네. 네, 맞아요. 예. 아, 그 부분이 있어서 그 친구에서 유명한 장면이 있지만 친구들끼리 그러면서 우리 하나 더 읽을까요?
음. 네.
그 밑에 있는 거 어, 한 번만 다시 올 칠이칠팔 님께서 저는 아직 학생이라 낭만에 대한 기억이라 하면 곧바로 떠오르는 게 없지만 나중에는 지금 밥 먹으며 손트라 듣던 이 시절을 낭만으로 기억하고 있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드네요.
음. <laughs> 맞아요. 예.
지금 또 젊은이들에게는 아, 낭만이 없어 요새 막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막 그냥 마냥 그냥 너무 이 그 지루함 속에 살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한번 이들에게 한마디 좀 얘기를 해주자면.
예. 음. 지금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젊음 자체가 낭만이에요.
네.
근데 그걸 모르죠.
네.
저도 젊었을 던 시절에 아, 그게 낭만인가. 뭐 힘들고 다 방황하고, 예, 술 마시고 울고 불고, 어, 무슨 그랬던 기억밖에 없는데 그게 그 순간에 야, 이게 낭만이구나.
네. 네.
그걸 또 인식한다고 또 재미없어요.
네.
그죠?
그렇죠.
그러니까, 어, 천천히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지금 하루하루를 순간순간을 즐기실 수 있으면 좋겠네요.
네. 아, 감사합니다.
음.
아유, 좋은 얘기를 우리 많은 청취자분들께서 듣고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오늘 사연 소개된 모든 분들에게는 우산 세트 보내드리고요. 우리 조금 낭만을 담아서 우리 광고 듣고 오시죠. 음, 이제 보내드리기 전에 갑자기 이렇게 사연들이 막 이렇게 들어오는데 목격담이 속속 도착하고 있어요.
네.
너무 너무 오래됐는데 우리 육이삼일 님께서 사십 년 전에 태릉 선수촌에 공연 가시는 길에 차 창문 열고 길을 물어보셔서 가르쳐드린 적이 있네요.
아, 저는, 아유.
그때 너무 멋지셨어요 하셨는데.
어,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면 거짓말이라고 하실지 모르지만 희미하게 기억이 나요.
<laughs> 네. 오.
왜냐하면 태릉 선수촌에 공연을 딱 한 번 했거든요.
아, 그러니까 더 기억이 날 수밖에 없.
예. 오래, 와, 그게 벌써 사십 년이 됐나요?
어, 그때는 이제 책을 펴가면서 지도를 막 이렇게 찾아갔거든요.
아, 예, 맞아요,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예, 지도를 들고.
예, 그때도 매니저 없이.
음, 네네.
어, <laughs> 진짜.
예.
와, 정말.
아, 반갑습니다.
어, 어, 그때, <laughs> 우리, 아, 너 왜 이 말이 되게 너무 낭만적이지.
육백에서. 우리 늙어버렸네. <laughs> 예.
우리 늙어버렸네.
음, 사십 년 전에.
아, 그러니까요.
저도 삼십 대였으니까.
그러니까요. 아니, 이 육이삼일 님도 그때 이 강렬한 추억이 지금까지도 기억이 남나 봅니다.
예.
칠칠삼육 님께서도 삼십 년 전에 부천에서 축구할 때 뵌 기억이 있네요. 항상 건강하세요 하는데 축구는 아, 많이 하셨어요?
네. 예, 부천에서는 축구를 많이 했어요. 예, 예.
<laughs> 아, 아, 그래도 정말 이게 또 함께 한다는 게 그 당시에는 그냥 지나가는 날일지 몰라도 이분들에게는 낭만이다 라는 걸로 마무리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럼요. 예. 예.
우리 새해 덕담 마지막으로 우리 손트라 가족분들에게 짧게 부탁드리겠습니다.
새해 덕담 제가 제 후배들한테도 이야기하고 라디오에서도 이야기를 합니다.
네. 네네.
술 끊고 담배 끊고 이빨 잘 닦으시라.
네. 네. 아, 너무 멋있네요. <laughs> 자, 우리 손트라 끝 인사 멘트가 있는데 저 오늘 우리 선배님께서 읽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내일도 내 손 꼭 잡아줘요.
감사합니다. <laughs>